우리가 지금까지 본 여호수아서는 가나안 땅을 정탐하는 이스라엘 민족에 대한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그 민족을, 그 가나안 땅을 정복하기에 앞서 그들에게 무엇이 필요하였느냐? 하나님에 대한 순종, 그리고 거룩한 분별의 모습이 그들에게 필요했다라고 우리는 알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까지 그들이 싸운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고 하나님이 먼저 앞장서서 나아가는 그러한 전쟁이었기 때문에 우리는 이것을 알고 있다, 또 깨달았다라고 여겨지는 것이죠. 요단강을 건넜을 때 언약궤를 앞세워서 나팔을 불며 나아갔고, 그리고 여리고와 그리고 아이성 같은 경우에도 하나님께 순종함으로 돌고 그리고 거룩으로 분별함으로써 그들이 그 모든 성을 무너뜨림을 우리는 알게 되는 것이죠. 오늘의 10절도 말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10절 우리가 한번 본문의 10절, 23장 10절 다시 한번 읽으며 말씀으로 나아갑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를 위하여 싸우심이라. 아멘. 그렇습니다. 실제로 애굽의 군대 역시도 가나안 거민들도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를 위하여, 그들을 위하여 싸워 주셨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었죠. 여러분들 지난날에 여러 가지 어려움과 문제들이 있었을 것인데 다 하나님의 은혜로 고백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셨기 때문에 그 모든 것들을 지금까지 잘 살아왔음을 우리의 몸과 마음이 깨달을 것으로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함께 읽으며 용기를 내시길 바랍니다. 여호수아서 1장 9절의 말씀, 1장 9절의 말씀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시작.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아멘. 우리의 하는 일들이 왜 녹록치 않고 힘들까? 여러분들 어린 시절에 뭐 부모님과 함께 있으면 행복하고 좋았던 기억도 있겠지만 막 잔소리들을 많이 하세요. 이렇게 나를 힘들게 하시지? 왜 이렇게 나를 미워하시는 것만 같지? 근데 지금 살다 보면 그 잔소리가 너무나 그리울 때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것은 때론 거짓과 또 더러운 것에 이렇게 물들어 살아가던 우리들 앞에 제대로 되지 않는 건 어찌 보면 너무나 당연한 것 같아요. 하나님 앞에 서니까 뭔가 잘 안 풀리는 것 같다. 그러나 하나님 옆에 딱 붙어서 그분 말씀에 순종하면 우리의 모든 일들이 바로 제대로 걸을 수 있고 제대로 세워진다는 사실을 우리가 끝까지 믿으셔야 합니다. 뭔가 안 되는 것 같고 넘어지고 힘들 때, 아, 내가 하나님과 씨름하는 것은 아닐까? 아, 영적인 싸움에서 이것을 이렇게 해보면 우리가 잘 나아갈 수 있지 않을까? 이것이 믿는 자들의 도리요 먼저 된 것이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셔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의 본문의 말씀은 이제 두 장밖에 남지 않았어요. 오늘 본문을 비롯해서 이제 두 장밖에 이제 말씀이 남지 않았는데, 지금까지 민족을 온전히 이끌었던 지도자 여호수아가 어느덧 나이가 많이 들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제는 죽을 날이 멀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의 고별 설교다, 유언과도 같은 말씀이다가 오늘의 본문과 24장, 앞으로 우리가 다음에 볼 24장의 말씀이 고별 설교와 같은 말씀이다라고 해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가 젊은 시절부터 가나안 땅을 정탐하였죠. 아, 그 땅이 어떤 땅이구나. 남들은 우리가 메뚜기와 같고 죽을 땅이야 라고 했을 때 그는 갈렙과 함께 살 수 있는 땅이다, 이길 수 있는 땅이다 라고 고백했던 그러한 젊은 시절의 여호수아였습니다. 여호수아가 그렇게 된 후 모세가 죽고 나서 지도자로 부름을 받고 그리고 그 가나안 땅을 결국 정복하고 땅을 분배까지 하는 그러한 역사를 이루었죠. 그 경험을 통해서 오늘 고별 설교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잘 믿으십시오. 지금까지 이 땅을 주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이 땅의 거민들을 물리쳐야 합니다. 우리 하나님만을 사랑해야 합니다. 라고 하는 고백이 그의 마지막 고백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이제 조금 있으면 유언을 하게 될 때가 올 것입니다. 지금 다들 젊으시니까 아직 유언 생각도 안 해보신 적 있죠? 근데 저는 되게 종말론적이라서요. 예전에 역사적으로 유명한 사람들 보면 다 40대 정도 죽더라고요. 근데 저는 오래 산 편이죠. 그래서 종말론적이라서 계속해서 내일 우리의 자녀를 못 볼 것이다 라는 생각을 늘 하려 합니다. 그래서 성도들이 그런 얘기를 해요. 아, 목사님 왜 내일이면 못할 것처럼 얘기를 하세요? 근데 전 도리어 반박합니다. 아니요, 내일 없을 수 있거든요. 그리고 제가 개척을 막 시작하면서 주님께서 내일 달리지 말라 그러면 전 내려놓겠습니다, 뭐 이런 말 하니까는 되게 불안해하는 거예요. 그런데 속에는 이러한 마음이 있는 것입니다. 내가 내일 여러분들 앞에 없을 수도 있습니다. 오늘 마지막 예배처럼 한다면 내가 더 열정적으로 오늘 하루를 살 것이고 자녀들을 더욱더 사랑할 것이며 더 주님만을 믿으려고 노력하고 여러 가지의 경계석을 둬서 자녀들이 말씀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여러 가지 증거들을 저는 남겨놓을 삶을 살고 싶기 때문에 계속해서 내일 자녀들이 나갔다 못 들어올 수도 있어, 내가 얘들 앞에 못 설 수도 있어 라고 하는 마음을 늘 갖고 있는 편입니다. 뭐 이것은 꼭 신앙의 정답은 아니겠지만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 여호수아의 고별을, 그 설교를, 유언을 바라보면서 나는 나의 가족들에게 어떠한 말을 가장 하고 싶은가, 자녀들이 어떻게 살았으면 좋겠는가 라고 하는 유언을 남기고 싶으십니까?
저희 아버지 소천하셨죠. 10여 년 전에, 몇 년 전입니까? 지금 벌써 2012년도에 돌아가셨으니까요. 꽤 이제 오래 시간이 흘렀습니다. 근데 이제 뭐 워낙 병중에 있다 보니까 뭐 갑자기 그렇게 돌아가실 것보다는 계속해서 아프면서 계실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 급속도로 폐렴이 오고 이제 호흡이 가빠로 오고 그리고 뭐 이제 폐에 물이 차고 뭐 이러면서 뭐 대화하거나 이러긴 점점 어려워졌던 이제 그런 기간을 좀 많이 겪었습니다. 이제 그런 순간 가운데에서도 아버지가 이렇게 호흡하고 있는 모습과 또 아버지가 이렇게 눈으로 보고 있는 모습 속에서도 다 느껴지는 것이죠. 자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눈빛 속에 늘 항상 이전부터 계속했던 저에게 했던 말은 그냥 몸으로 마음으로 보여줬던 것은 어떤 상황에도 예배하는 것이다. 내가 잘 살 때나 못 살 때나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믿는 것이다. 이것을 몸으로 보여주셨어요. 그리고 형제들끼리 싸우지 말아라. 그래서 제가 지금 동생이랑 크면서 더 싸우지 않는 것 같아요. 동생 말에 더욱더 순종하고, 뭐 동생이 저보다 돈을 <laughs> 잘 벌기 때문에 뭐 그런 것도 뭐 있을 수 있겠지만, 제가 동생의 더 뜻에 더 많이 귀를 기울이고 형제의 사랑에 굉장히 마음이 이렇게 많이 먼저 되는 것을 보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아생전에 몸으로 보여주는 것도 중요하고요. 계속 잔소리하는 것도 중요하고요. 그리고 내가 무엇을 가장 사랑하는지를 보여주는 것이 곧 유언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하나하나 내 행동과 시선과 마음을 어디로 향하고 고백하고 있는지를 늘 점검해야 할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자녀들의 유언과도 같은, 자녀들에게 하는 유언과도 같은 모습이 되기 때문이죠. 마음속에 그려보십시오. 자녀들이 어떻게 살았으면 좋겠어요? 그냥 돈만 많으면 행복하다는 것을 여러분들 느껴보셨습니까? 아니잖아요. 정말 작은 것 하나에도 기뻐하고 감사하고 행복한 것들을 그들이 하면서 정말 평안을 누리면서 함께 오순도순 잘 살아가는 것이 정말 가장 복되고 잘 되는 것은 아닌가. 또한 건강이죠. 영육간에 강건하면 얼마나 좋을까. 그러한 마음들이 여러분들에게는 있을 것으로 저는 생각이 들어집니다. 그래서 가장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권위인데요. 권위. 자녀들에게 권위가 있으려면 물질보다 중요한 것이 영적인 권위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아버지를 존경해요. 아버지 저에게 빚만 남겼다고 제가 여러 번 얘기를 했어요. 그러나 아버지를 존경한다라고 하는 것은 아버지가 영원한 것에 무릎을 꿇고 영원한 것에 예배했던 분이시라는 걸 알기 때문에 제가 아버지의 영적인 권위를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분이 사랑했던 것에 권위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분은 넘어지지만 그분이 믿었던 하나님이 영원한 분이시기 때문에 제가 영원한 그 권위 앞에 무릎을 꿇고 그 영적인 권위를 내가 가지고 자녀들을 가르친다면, 그런 모습으로 살아간다면 그것은 영원한 권위가 되어서 자녀들에게 영향을 끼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 제 마음속에 계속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늘 자녀들 앞에서, 세상 앞에서 영적인 권위가 가장 먼저 돼야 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압도가 되는 거예요. 눈빛, 걸음걸이, 행동, 말 한마디에도 권위가 있는 것입니다. 잔소리 여러 번 해도 여러분들 행동으로 딱 한번 쳐다보시고 보여주는 것이 더 영향력이 있다는 것을 알 줄로 믿습니다. 여호수아는 오늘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는지, 백성들에게 무엇을 말씀하는지를 살펴보시죠. 여호수아서 이러한 권위입니다. 23장 11절의 말씀 같이 읽어보시죠. 시작. 아멘. 사랑을 하는데요, 스스로 조심하여 여호와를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첫 번째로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 이것이죠. 조심해서 사랑하라? 이것은 세상을 살면서 우리의 감정이 요동하기 때문입니다. 그렇죠? 여러 가지에 우리가 좌편 우편에 설 수 있기 때문에 6절은 무엇이라고 했느냐? 이 본문에 있기 전 6절을 보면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라고 했고, 신명기의 말씀에도 계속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아라. 어느 편에 이렇게 편향돼서 살아가지 말아라. 뭐 전라도 사람, 경상도 사람, A형, B형, 뭐 MBTI 여러 유형, 이렇게 하면서 편향되게 살아가는 것이 그리스도의 사랑이 아닙니다. 그래서 치우치지 않으려면 가장 먼저 스스로 조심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라. 분별할 수 있으려면, 제대로 서려면 계속해서 뚜렷한 목적과 분명한 사랑으로 말미암아 세상을 걸어갈 때 우리가 모든 것들을 치우치지 않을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먼저는 하나님은 보여주시는 것이죠. 두 번째로는 이 세상의 우상과 문화들 때문인데요. 그래서 제가 사진 4장을 준비하였습니다. 요즘 가장 큰 우상이 무엇이냐? 다 잘 알 것이에요. 여러분들도 다 가지고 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2020년도 초반에 제가 기록을 찾아서 온 것이기 때문에요. 5,000명 이상의 사람들에게 말했어요. 별다른 목적 없이 수시로 열어본다. 별다른 목적 없이 성경을 수시로 열어본다. 이것보다 더 많죠. 스마트폰 거의 20대는 뭐야? 50% 이상이 되는 것이죠. 거의 70%, 전 국민의 70%, 모든 세대를 아울러 70%가 별다른 이유 없이 핸드폰을 보고 있습니다. 없으면 불안하죠. 40% 이상. 컴퓨터 TV보다 낫다. 이제 그거 안 보고도 이제 스마트폰을 보고 있는 것입니다. 이 안에 다 들어있으니까요. 냉장고 안에 모든 재료가 다 있으니까 냉장고를 계속 열고 자녀들이 간식을 찾아 먹는 것처럼 이제는 이 스마트폰 속에 모든 우상과 문화들이 있다라는 것. 자, 이전 사진을 보면요. 이전에 사람들이 사진 전거요. 기다릴 때 다 이렇게 그냥 기다렸어요. 스마트폰 안 보고 기다렸다는 거예요. 그렇죠? 만남을 기대하고.
근데 요즘 보세요. 요즘 기대하지 않아요. 가족들 소파에서 지금 다 자기 갈 길 가고 뭐 저거 하면서 같은 뭐 가사를 보면서 같이 노래를 부른다? 이해해요. 그러나 그렇지 않더라는 것이죠. 니는 네 길, 나는 내 길. 자, 자녀들에게 우리가 여러 가지 뭘 보여주느냐? 우리 지금 나도 모르는 순간에 내 주식이 올랐나? 아니면 오늘 날씨가 어떻나? 뭐 이렇게 하면서 합당한 것들을 생각하면서 한다는 것이 이거보다 더 많다는 거예요. 그렇죠? 인정하셔요. 저도 조심해야 돼요. 자, 지하철 보세요. 저렇게 하고 있다는 것이 가장 큰 것입니다. 모든 우상이 여기 있으니까요. 돈도 여기에 있어요. 이걸로 다 찍잖아요. 핸드폰으로 딱딱 찍어서 계산하죠. 다 이 안에 있어요. 모든 우리의 우상들이 여기에 있다. 자녀들이 그 우상하는 거 보고 있다. 자, 그 안에서 내가 하나님을 더 찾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구하고 나아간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줬는지, 아니면 자녀들에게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세상의 우상 숭배하는 거 보여주면서 핸드폰 그만해, 엄마는요, 아빠는요 말하겠죠. 잘 생각해야 돼요. 우리의 몸과 마음이 곧 증거가 되고 우리의 모습이 그들이 따라갈 모습이 계속해서 뚜렷하게 되어진다는 사실을 꼭 직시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스마트폰에 있는 여러 가지 저는 수동적으로 하는 걸 너무나 좋아해요. 일기 같은 것도 뭐 스마트폰으로 쓰는데 때로는 이제 볼펜을 한번 연필을 줘보세요. 이 손에 예전에는 굳은 살이 많이 뱄어요. 저도 국민학교 다닐 때 이렇게 썼잖아요. 많이 다 썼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안 쓰니까 여기 뭐 굳은 살이 이제 뭐 추억처럼 볼록 튀어나와요. 보통 이렇게 공부 열심히 한 친구들은. 제가 한번 만져보면 알아요. 좀 더 만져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했던 기록과 아날로그적인 것들을 계속해서 찾으면서 가족들이 한번 이렇게 같이 뭐 또 써보고 같이 모여서 이렇게 뭐 윷놀이도 좀 해보고 여러 가지 최첨단도 좋지만 계속해서 우리가 함께 할 수 있는, 그리고 주님을 사랑할 수 있는 여러 가지들을 자녀들과 주변에 좀 보여줄 필요가 있진 않았나. 그래서 오늘 우리가 여러 가지 속에서 스스로 조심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라 라고 하는 말씀을 주셨다는 사실을 여러분들 꼭 기억해야 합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느냐? 여호수아서 23장 12절의 말씀이에요. 12절 읽겠습니다. 시작. 서로 왕래하면 그 이후의 말씀이 도리어 올무가 되고 가시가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올무가 되고 가시가 되지 않게 하려면 지금도 늦지 않았어요. 제가 많이 기도했습니다. 우리 성도들의 자녀들, 우리의 자녀들, 그리고 우리 주변의 세상의 사람들의 모습들을 봤을 때 늦었나? 이 스마트폰의 이 노예, 이 재물의 노예, 정말 늦었을까라고 했을 때 가장 먼저 된 시작은 내가 먼저 실천하는 것이다. 내가 실천하면 하나님 일하신다. 끝까지 뒤로 물러서지 말고 가장 먼저 하나님 사랑하고 내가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고 가장 먼저 내가 무엇을 열고 무엇을 바라고 무엇을 소망하느냐를 내가 죽기 직전까지 보여주면 결국 자녀들이 뭔지를 알 것이다. 하면서도 내가 이렇게 살아야 하는데, 죄를 저지르면서도 내가 하나님 사랑해야 하는데, 이것이 계속해서 그들의 가슴을 쳐서 그들이 계속해서 지금 세상의 모습에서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모습으로 계속해서 견고히 서갈 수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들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교회가 세워지면서 우리 운영위원회라고 하는 곳에 항상 영적 싸움이 있다는 것이 느껴집니다. 우리의 자녀, 우리의 가정, 우리의 가정도 영적인 싸움이 쉬지 않고 있어요. 이곳에 예배를 하기 이전에 영적인 싸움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갑자기 무엇이 TV가 안 나올 수도 있고요. 갑자기 오면서 차가 막힐 수도 있고요. 여러 가지들이 우리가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방해 요소로 올 수 있다는 사실을 늘 마음 가운데 깨어 있으면서 준비해야 합니다. 마치 내가 내일 죽을 수도 있다라고 하는 생각처럼 우리가 예배에 앞장서고 영적인 여러분들이 제사장적 사명을 가진 분들이기 때문에 늘 준비해야 돼요. 남편이 갑자기 막 그래요. 자녀들이 안 그러던 행동들을 해요. 오늘 또 자녀들에게 내가 이것을 우상숭배하지 말아라 이렇게 해도 자녀들이 말 안 들을 것을 준비해야 돼요. 그때 내가 또 화를 낼 것인가, 아니면 정말 깜짝 놀랄 정도로 그들에게 반전의 사랑을 보여주면서 주님의 사랑함을 보여줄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할 수 있을까? 이것이 영적인 싸움의 가장 기본이요, 시작인 줄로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이렇게 생각해요. 어떻게 해야 하느냐? 우상을 그냥 지운다 이게 아니라 하나님으로 우상을 밀어낸다라고 생각해야 됩니다. 그래서 혹자는 이런 얘기를 하죠. 슬픔이 있다면 기쁨으로 없애는 것이다가 아니라 밀어내는 것이다. 연애해 보신 분 있어요? 누군가가 잊혀지지 않는다? 그러면 새로운 연애를 하면 된다. 뭐 이러한 얘기들도 있죠. 잘 아시나 보세요? 자, 오늘 본문이 있기 전에 이스라엘 지파는 땅을 분배받았거든요. 근데 세 지파가 이러한 행동들을 했습니다. 오해받을 거 알면서도 담대하게 이런 행동들을 했는데 여호수아서 22장 34절의 말씀이에요. 한번 읽어봅시다. 34절 시작.
아멘. 말씀을 띄워놓고 계시면 그들이 엣이라고 하는 제단을 쌓았는데 사실은 이스라엘의 12지파는 가나안 땅에서 중앙성소라고 하는 정해진 곳에서만 예배를 해야 했습니다. 그리고 자신들만을 위한 그런 예배 처소를 만들거나 제단을 쌓으면 그것은 율법에 어긋나는 행동을 한 것이었어요. 근데 오늘 이 르우벤, 갓, 므낫세 지파라고 하는 이 세 지파가 있었는데요. 그들이 중앙성소를 두고 자신들의 땅에서, 요단 동편 땅에서 제단을 크게 쌓았다라는 소문이 들려오는 것입니다. 근데 사실은 그들이 제단을 쌓은 것이 아니라요, 그들의 증거를 세운 것입니다. 이것이 무엇이냐면 마치 집안의 문패와도 같은 그거를 크게 세웠다라고 소문이 난 거예요. 자녀들에게 더 큰 소리 치는 거예요. 하나님 잘 믿어야 돼. 십자가 되게 크게 단 거예요. 이게 그 증거의 표시라고 하는 것이거든요. 이 증거의 표시라는 뜻의 의미가 무엇이냐면 힘썼다, 부지런하게 하였다. 여러분들이 자녀들 앞에서 물러서지 말아야 할 것이 있고 우리가 살면서 증거로서 보여줄 것이 있다. 그것을 두려워하지 말라. 누가 그것을 조롱하여도, 너 예수장이라고 비난하여도, 자녀들이 그만 얘기해, 그만 얘기해, 알겠어요, 알겠어요, 귀에 못이 박히도록 우리가 계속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진정한 신은 하나님이다라고 하는 증거를 우리의 영역에 계속해서 세워가며 그리고 노래해야 한다는 그 사실을 우리가 이 세 지파가 행동하는 모습 속에서 본받을 수 있는 내용이라고 여겨지는 것이죠. 자, 우리가 가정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문화들로 채워가면 어떨까? 이 교회 안에서도 계속해서 영적인 싸움도 있고 여러분들의 공동체에도 그런 싸움이 있을 터인데 그때마다 어떻게 해야 할까? 저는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집에서 싸우고 서로 하나 되지 못할 때 나는 무엇을 할까? 찬양을 틀어놓을까? 곳곳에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적어볼까? 여러 가지의 여러분들의 노력이 있을 것으로 생각이 들어지는데요. 세상은 영원하지 않지만 우리는 영원성을 계속해서 가르치면서 영원한 하나님만을 사랑하는 모습이 여러분들의 가장 먼저 된 시작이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면서 오늘 하나님 앞에 기도하여 그러한 지혜를 구하여 여러분들의 가정에, 우리의 교회에 증거를, 참된 엣 제단을 우리가 온전히 세워갈 수 있는 여러분들의 인생 되어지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